오늘 말씀은 신명기 29장 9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우주와 만물이 하나님 손 안에 있고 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니까 이 땅에서 못하실 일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든지 주실 수 있고 우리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예요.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 원하세요. 모든 일이 형통하기를 원하신다는 말이에요. 근데 오늘 말씀, 너희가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조건같이 들리죠? 이게 하나님이 조건을 제시하시는 걸까요? 여러분, 만사형통 원하시죠? 오늘 여러분과 만사형통하는 비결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뭐뭐 하라, 뭐뭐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말씀해 주셔야 알 수 있는 일들인가요? 생각해 보세요. 십계명들, 부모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누가 가르쳐줘야 되는 거예요? 이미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실 때 이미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미 아는 거예요. 우리가 피조물로서 창조주 앞에 지켜야 할 도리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본문의 언약의 말씀이에요. 당연한 도리, 하나님이 조건을 제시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피조물로서 창조주의 뜻을 지키는 건 너무도 당연해요. 그렇게 당연한데도 왜 우리가 지키고 안 지키고의 문제가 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 당연히 잘 지켜요? 아니죠? 그러니까 그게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 우리가 우리의 존재를 바르게 인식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독립할 수 있는 존재도 아니고 분명히 하나님이 지으셔서 세상에 보내셨고 또 그냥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어요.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는 겁니다. 이거 없다면 우리가 믿음에서 엄청나게 큰 부분이 빠져 있는 겁니다. 우리 시작 때 나눈 대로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이시고 전지전능하십니다. 그 모든 것을 우리 자녀에게 적용한다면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자녀에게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고 언제나 품어주시고 하나님이 늘 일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늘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꼭 믿어야 할 사실은 하나님은 그 자녀들이 만사형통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 하나님이 우리를 만사형통하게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여러분과 나누기 원하는 이게 아주 포인트입니다. 근데 문제는 왜 우리가 그 형통하게 하시는 것을 제대로 못 누리는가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당연한 도리, 언약의 말씀이라고 듣지 마세요. 당연한 도리예요. 인간으로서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로서 당연한 도리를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마음에 꼭 새기세요. 하나님은 만사 형통의 길을 이미 우리 앞에 열어놔 주신 거예요. 문제는 내가 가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이 형통을 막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형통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왜 거부할까요? 너무도 분명하죠? 내 뜻, 내 욕구, 내 생각, 내 판단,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길을 가는 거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육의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의 생각과는 정반대입니다. 어느 정도예요? 로마서 8장 6절 말씀처럼 한쪽은 생명이고 한쪽은 사망입니다. 정말로 마음에 잘 새기세요. 만사형통이라는 것은 열려있는 길이에요. 내가 거부한다는 거죠. 결국 만사형통의 비결은 아주 단순해요. 하나님이 만사형통케 하신다는 것을 믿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거예요. 말씀 초두에 나눈 대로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소유하시죠. 못하실 일이 없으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최선의 길, 또 최고의 삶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하나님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다는 그 사실을 한번 함께 생각해봐요. 결과가 뭐예요? 우리를 최선의 길, 최고의 삶으로 인도하신다는 그것이 하나님이 지금 만들어 가신다고 이해하기보다 이미 이루어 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여호와 이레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신다는 거 이미 하나님께서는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이루신 겁니다. 우리가 그 여호와 이레의 믿음이 필요해요. 우리 하나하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좋은 것을 이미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만사형통, 이것은 내가 내 힘으로, 내 뜻으로, 내 판단, 내 생각으로 할 수 있는 최고 최선과는 결코 비교할 수 없는 진정한 최고 최선의 삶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곁에 계세요? 매일 매순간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늘 깨어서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순순히 겸손하게 또 어린아이처럼 따를 때 그것이 바로 만사형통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증해 주시는 길입니다.
믿음의 삶의 모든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로 알고 우리 존재가 지극히 미물이라는 사실을 바로 알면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사형통의 길은 바로 내 앞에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 따라가세요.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만유의 주님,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를 신뢰함으로 순탄함과 형통함의 길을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